두 개를 다 가질 수 있는데 구별해서 써야 되는 동사들 나와 있습니다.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는 거니까 별표 한 두 개쯤 일단 그려 넣어 주시고요. 첫 번째 동사는 stop입니다. 자, stop 보겠습니다. stop 다음에 ing를 쓸 때는 과거부터 해오던 것을 멈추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to부정사를 쓸 때는 앞으로 뭔가를 하기 위해서 멈추는 겁니다. 다 알고 계시죠? 문장 보겠습니다. He stopped working when the phone rang. 그렇죠. 과거에서부터 계속 해오던 일을 끝나는 것이기 때문에 ing를 쓰고요. He stopped to get the phone. 그 폰을 뭡니까? 받기 위해서 다른 뭔가를 멈추다. 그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to부정사 앞으로 할 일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문제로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것이고요. Forget 한번 보겠습니다. I'll never forget flying over the Alps last year. 작년에 알프스 너머로 비행했던 거 나는 절대 잊어버릴 수가 없을 것이다. I'll never forget 다음에 뭡니까? 과거에 했던 것이기 때문에 ing가 나왔고요. Don't forget to buy some chicken. 치킨 좀 사는 거 잊지 말아라. 앞으로 할 일입니다. 그렇죠? 앞으로 할 일 잊지 말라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이겠죠. 자, remember도 있겠네요. 익숙한 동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I remember meeting you at the party last Friday. 지난주 금요일 날 파티에서 당신을 meeting, ing가 나왔어요. 아, 과거에 했던 거를 기억한다. 어, 나 지난주 금요일 파티에서 당신 봤는데요. 그런 말이 되겠죠. 자, 두 번째는 이제 to부정사 나오는 겁니다. You must remember to return the book by tomorrow. 내일까지 책을 return, 반납해야 되는 거 기억해야 한다. 그런 말이겠죠. 아직 행하지 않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래서 to부정사를 쓰는 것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앞으로 해야 될 일은 to부정사, 그 전에 했던 일은 ing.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Regret하고 try는 조금은 다를 수 있습니다. 일단 그렇지만 후회하다라는 뜻을 가진 regret은 기본적으로 뭡니까? 그렇죠. 과거에 했던 것을 후회하는 것이기 때문에 I regret 뭡니까? Having spent 아니면 그냥 ing를 써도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Having spent, 어? 또 나왔네? 아, 피피를 끌어오기 위해서 having을 썼구나. 그러니까 이게 먼저 일어난 것이다 라는 장치로서 having을 끌고 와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ing를 써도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그 돈을 써버린 것을 후회하고 있다. 그런 말이겠고요. 그런 다음에 I regret to have to do this. 난 이것을 해야 하는 것이 유감이다 라는 뜻이 되는 건데요. 뭐 굳이 풀어 쓴다면 I regret to 부정사는 I'm sorry 뭐 그런 뜻으로 풀어 쓸 수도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는 특히나 뭐 안내 방송이나 아니면 어떤 공적인 상황에서 한 번은 어, 나올 수가 있는 것이지만 뭡니까? 일반적으로 regret은 ing를 끌고 오는 것을 훨씬 더 많이 보게 되실 거고요. 그다음에 try 한번 보겠습니다. try 다음에 ing가 나오면 시험 삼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야, 그 얘기 한번 전화 한번 해봐. 지금쯤은 집에 있을걸. 그런 말이 되는 거고요. 그런데 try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약간의 어떤 노력이 들어갈 수가 있겠죠. 뭐뭐 하려고 애쓰다라는 뜻이니까. Try to get as much information as you can. 최대한 많은 정보를 뭡니까? 얻으려고 노력을 해봐라. 시도해라. 그런 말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정리됐습니까?